안녕하세요. 전 새, 새티비 참입니다. 제가 오늘 해볼 것은 의지의 히어로 있는데요. 제가 wizard를 얻었어요. 이거 봐요. 대박이에요. 오늘은 wizard와 함께 육백 점 넘기에 도전합니다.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뾰롱. Wizard 따라와. 너 스킬 써봐. 뭐니? 오, 불꽃. 아, 이럴 수가. 구 점에서 죽다니. 제대로 하겠습니다, 이번엔. 나비. 아, 죄송해요. 잠시만요. 아. 죽어라! 자, 투창을 활용해. 저는 개인적으로 이 고슴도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다른 신규 캐릭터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자, 무기가 안 좋으니 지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르타타타타타. 야, 대박. 펫이 한 방에 딱 하고 죽인 거 봤어요? 대박. 제발. 투창, 투창 쓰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소환수 한 마리 더 나왔어요. 다시 다 해주네요. 자, 이렇게 망치 찍어내리기 하나 스킬 얻었고요. 자, 제가 영, 어, 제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아, 지금 열 시라서 엄마한테 혼날 것 같아요. 그래도 열심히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왔죠? 뚝배기! 이렇게 뚝배기 없애버리고요. 소환수가 벌써 네 마리예요. 이 정도면 대박 아닙니까? 소환수 네 명이면 끝났지 않습니까? 아! 아니! 소환수 네 마리에 죽었다니.
망했다. 여러분이 하시고 싶은 어, 헬멧이 있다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. 제가 결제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 좀 달아주시고요. 제발 육백 점 넘어보자. 어, 두디티비는 육백 점을 벌써 넘었다고 하네요. 오케이, 이 스킬이 제일 좋은 스킬. 유도권! 훗! 스킵! 안 좋으니까 지옥 들어가죠. <coughs> 아, 죄송합니다. 코가 간지럽네. 아, 요즘 감기 조심하고요. 감기 걸린 친구들은 마스크를 꼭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니면 감기가 더 다른 친구들에게 옮을 수 있으니까 친구들한테 피해를 주지 않아야 돼요. 알았죠? 나이스. 그러면 투창 써야겠죠? 저거 안 먹고 없애고 얘. 안돼! 창! 창들 없애고 먼저 달려! 와, 여기까지 달렸어요. 선 세 마리. 아니! 아니, 이걸 어떻게. 아. 안 돼! 밤이야. 밤이 너무 깜깜해서 안 보여요. 잠깐만요. 이거 sunlight로 바꾸고 올게요. 안녕. 알았다. 아, 제가 sunlight로 바꾸고 왔고요. 계속 하도록 하죠. Sunlight 너의 위력을 보여줘. 아, 이런. 어떻게 이럴 수가. 또 십칠 점. 아주 낮은 숫자에 죽다니. 내가. 말도 안 돼. 말도 안 돼. 지옥 들어가겠습니다. 토토토토토토토. 와, 그런데 wizard가 되게 멋있겠네. 그런데 소환수가 더 많이 쏘는 것 같은데, 위, 위저, wizard가. 아! 원, 아.
왜 걸려? 아, 저, <gasps> 아, 좀 빡치네. 빡치다 죽어라. 아니! 와, 이거 육백 점 못 넘겠네요. 그러면 사백 점만 가도록 하죠. 아, 지금 오백 점 넘었는데 오백 점 가기 너무 힘들어요, 전. 와, 사백 점만 가기로 하죠. <gasps> 아, 잠깐만, 이건 아니죠. 아니, 이건 아니지. 안 되겠어요. 저 무장 폐기 좀 하고. 헛! 무장 폐기! 해골 선장! 일로와! 일로와! 필살기! 이건 안 쓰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얘를 꺼내게 만드네요. 죽어라! 오, 오케이, 소환 한 마리. 아, 그런데 제가 지금 여기 들어갈까? 아, 들어가자. 제발 나팔총 좀 많이 나와라. 나팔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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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 피하고 가고. 아, 여기 제일 어려운 곳이다. 타이밍 맞춰서 호락! 호락! 똑똑똑똑똑.
아, 또 하나 못 먹었네. 오케이, 나팔총 오렙이에요. 이 정도면 쓸만하겠지? 나팔총 또. 안 돼! 아! 와, 사백 점. 와, 제가 지금 삼백 점 보스까지 왔어요. 죽어라! 죽이고요. 사백 점 가겠는데요. 여기서 난이도 더 높이면 망합니다. 나팔총. 안 돼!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사백 점은 못 간 걸로. 안녕!